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인데요. 택배 언박싱입니다. 또 택배가 뭐가 잔뜩 와 있는데 제가 기다리던 또 택배가 있어서 그거 먼저 풀어볼게요. 뭐 잔뜩 왔어요. 아, 보여드릴게요. 아, 앉아서 해야지. 앉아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으쌰. 어, 시아 엄마 가? 엄마 가요? 자, 이거 거버에서 나오는 애기 간식이에요. 저 요번에 아기 간식 위주로 많이 시켰거든요. 요거트 멜츠, 이런 퓨레, 애플 zucchini. 어, 이거는 좀 모양도 재밌고 이렇게 잡고 먹기 좋을 것 같아서 짜잔! 이것도 퓨레예요. 어, 애플 망고 라이스 시리얼. 이것도 맛있겠다. 주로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제 입맛에 맞춘. 아, 이것도 쿠키인데요. 어, 십 개월 이후부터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일단 맛있어 보여서 전 샀어요. 모양이 이렇게. 시아야, 엄마 갈까? 티서스. 잇몸 마사지 하면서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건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이 다른 맛으로 저희 아기가 먹었었는데 너무 좋아했어서 다른 맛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보니까 제가 시금치 들어간 거를 주로 시켰네요. 모든 거에 지금 시금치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애기가 자서 잠시. 자, 이거는 세 개 묶음으로 팔아서 어, 핑거 푸드 해먹기 되게 좋은 크리스피한 이렇게 칩인데요. 여기에다가 뭐 크림치즈 발라도 좋고 그 위에 뭐 계란 얹어도 되고 여기에는 연어가 올라가 있는데 그렇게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뭐 간단한 식사하고 싶을 때 그리고 여러 가지 토핑을 활용하면 좋은 스낵입니다. 정말 간단하고 건강하게 먹는 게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건강한 통밀 쿠키를 사서 여러 가지 건강한 재료들을 얹어서 먹으면 시간도 절약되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꿀이 떨어져서 어, 이거는 제가 정말 먹어보고 싶어서 시킨 마차 라떼예요. 어, 이거 맛 너무 궁금해요. 여기 슈가도 들지 않았고 요즘에 인기 많은 프로바이오틱스까지 들어있는 마차 라떼가 되겠어요. 보면 이거 너무 궁금하다. 아침에 이거 먹어봐야겠어요. 바로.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반신반의하면서 시킨 제품인데, 아이고 무겁다. 이건 사실 제가 약간 케이크 트레이를 좀 예쁜 걸 사고 싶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가격에 비해서 안전하게 잘 왔겠지? 이게 후기를 보니까 깨져서 오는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불안해하면서 그래도 예뻐 보여서 오! 샀는데 와우! 너무 예쁘다. 다행히 안전하게 왔어요. 여기에다가 핑거 푸드 얹어도 되고 케이크를 얹어도 되고 뭐든 이렇게 해서 활용해서 먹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질 것 같거든요. 아니면 저만의 식탁을 차릴 때 케이크 트레이까지 잘 왔습니다. 아, 잠깐만 애기한테 한번 <laughs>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엄마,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자, 그리고 어, 선물이 하나 왔어요. 이거는 어, 아는 지인분이 저희 아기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보내주신 거예요. 짠! 아! 오리털 패딩이에요. 목도리하고 이렇게 패딩 조끼하고 세트네요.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해서 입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목도리까지 둘러주면 엄마 얼굴에도 잘 맞나? 지금 바로 타 먹어보려고요. 이거 뒤에 레시피를 보니까 저는 따뜻하게 먹을 거거든요. 아침이라. 우유가 한 컵이에요. 한 컵에 일단 먼저 데울게요. 시아 까까 맛있어요? 음, 이거 제가 맛도 너무 궁금했지만 일단 칼로리가 적어서 <laughs> 사봤거든요. 이게 그 설탕 대체한 어, 스테비아랑 비슷한 monk fruit이 칼로리가 그래서 낮고, 그리고 이 monk fruit이 혈당 수치에 전혀 어, 영향을 주지 않는데요. 그리고 당뇨 환자들이 먹기 되게 좋은, 저도 좀 달달한 걸 많이 좋아하는데 너무 단 걸 먹다 보니까 어쩔 땐 되게 죄책감을 느낄 때가 많아요. 근데 스테비아도 드셔보셔서 알겠지만 설탕하고는 좀 다른 단맛이잖아요. 되게 거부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어, 이 monk fruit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도 어, 설탕하고는 좀 달라요. 다른 단맛이지만 그렇게 거부감이 있거나 불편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부드럽고 음, 되게 편안한 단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제가 또 오늘의 할 일은 저희 어, 시댁 어르신들께 보내드릴 달력을 제작했거든요. 겉에는 가족사진.
마지막 이제 백 장을 저희 부산 부모님께 그래서 달력하고 사진하고 이렇게 신년 맞이해서 보내드릴 계획입니다. 제가 아기 먹을 간단한 요리를 해볼 건데요. 어제 저희 시어머니께서 호박을 이렇게 채를 썰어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호박죽을 끓여보려고요. 물이 끓고 있으니까 이제 호박을 넣어볼게요. 반만 넣을 거예요. 삼백 그램 정도. 풀어주고 가루를 먼저 풀어주면 시댁에 보내드릴 아까 달력하고 사진 어, 잠시 나갔다 오겠습니다. 마스크 쓰고, 구사 마스크 아시죠? 케이에프 구사 마스크 꼭 쓰셔야 돼요. 마스크가 크니까. 박스 들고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춥네요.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 그러는데 어, 벌써 바람이, 공기가 엄청 차가워요. 제가 최근에 당근마켓을 애용하면서 편의점 택배를 사용했거든요. 하게 됐는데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집에서 예약해놓고 그리고 가면 바로 붙일 수가 있어요. 순식간에 갔다 왔죠? 나오면서 요거 집어왔어요. 시아야, 눈 온다. 시아, 이게 뭐야? 하늘에서 뭐가 내려? 아, 눈이다. 아, 엄마가 너무 신났어. 시아, 하늘에서 뭐가 내려요? 아이고, 예쁘다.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laughs> 아, 표정이 너무 귀여워. 시아야, 모자 쓰세요. 모자 쓰세요. 오늘은 토끼예요. 오늘은 토끼예요. <laughs> 시아야, 신기해? 아이고, 눈에 앉았네, 눈. 이것 좀 보세요. <laughs> 결제가 계속 오류가 떠서 제가 다시 결제, 다시 결제 하다 보니까 아, 또 풀러볼 택배가 이만큼.